Intent to Register라는 날이 있습니다. 미국에 있는 대학들은 모두가 공통된 날짜 한 날짜를 쓰고 있습니다. 5월 1일입니다. Intent to Register, Statement of Intent to Register, SIR이라고도 하고 ITR, Intent to Register라고도 하는데 그건 무엇이냐? 내가 붙은 학교들 중에서 어느 학교를 갈 것인가를 선언하는 날입니다. 미국에서 3월 말까지 모든 학교가 합격증 또는 합격 통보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4월 한 달 동안 많은 심사숙고를 해서 내가 많은 생각을 해서 아, 어느 학교를 가야 되겠다라는 것이 정해지면 5월 1일이 공통된 Intent to Register입니다. 꼭 5월 1일 날 해야 되느냐? 물론 그 전에 하셔도 됩니다. 하지만 5월 1일이 마감일입니다. 마감일 좋아하시죠? 마감일입니다. 5월 1일까지 Intent to Register를 안 하면 합격증이 의미가 없게 됩니다. 즉, 그래서 5월 1일 전에 꼭 내가 한 학교를 정해서 그 학교를 가겠다라는 Intent to Register를 하면서 이른바 non-refundable deposit, 즉 다시 돌려받을 수 없는 돈을 내고 그래서 나는 이 학교를 가겠다라고 선언을 하는 것이 Intent to Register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Intent to Register를 통해서 학교에서는 아, 이 학생들을 받겠다라는 것이 정해지는 것입니다. 자, Intent to Register라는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wait list라는 부분을 살짝 같이 말씀을 드려볼게요. Wait list라는 부분은 자, 학교에서 1000명이 정원일 때 과연 합격증을 몇 명을 줄까요? 1000명을 합격증을 줄까요? 아닙니다. 많은 학생들이 서너 군데 합격증을 받습니다. 그래서 보통 평균 정원이 1000명일 때 합격증을 한 3000명은 주면은 2000명 정도는 다른 학교를 가고 1000명은 우리 학교를 온다라고 보는, 학교마다 그 비율은 많이 다릅니다. 어떤 학교는 1.6배를 주는 학교도 있고 어떤 학교는 5배를 줘야 되는 학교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따라서 아, 우리의 학교 입학 정원 1000명을 맞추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몇 명 정도 주면은 1000명이 맞더라라는 여태까지의 경험을 통해서 좀 더 많은 학생들에게 합격증을 주게 됩니다. 그래서 그것이 Intent to Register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학생이 꼭 오겠다는 등록을 했느냐를 미리 예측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합격증을 준 겁니다. 그런데 1000명이 우리의 정원이고 1000명을 채우기로 했는데 우리가 예를 들면 2800명한테 줬는데 등록이 950명이 되었다. 그럼 나머지 50명은 어디서 찾죠? 그때 이른바 waitlist를 찾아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waitlist는 그 전에는 쳐다보지 않는 학교입니다. 그래서 먼저 내가 받은 학교, 내가 합격증을 받은 학교에서 먼저 그 학교 중에서 어디에 내가 intent to register를 할 것이냐에 먼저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편에서는 우리가 waitlist를 받고선 그 waitlist에다가 그러면 내가 어떤 어필을 할 수 있느냐, 내가 어떤 추가 정보를 보낼 수 있느냐라는 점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